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어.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자, 제이스 일 위 대 피즈 일 위죠. 서로 장인 중에 점수가 제일 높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와, 이분 졸렬하시네.
실패는 없다.
마저를, 마저, 님, 마저 왜 안 낌? 너무 하시는구만.
이 정원을 위해
아까는 끼던데. <laughs>
뒤돌아보지 마.
아, 채팅 쳐가지고 있어.
두려움을 버려.
네, 피즈 같은 경우는 제가 말했듯이 예전부터 레벨 삼 전까지는 맞고 크는 챔프예요.
모두 전진.
그렇기 때문에 플라스크가 아이템이 유행이고요. 피즈는. 네, 삼 됐죠? 삼 이후로부터는 이제 딜교를 하는 챔피언인데,
태양이 주기까지. 공격, 공격. 두려움을 버려. 모두 전진.
설마 아니겠지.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방금 누구 친 것 같은데. 흠.
실패는 없다.
그리고 방금 딸 수 있었는데 실수했어요. 충분히 따는 거였는데. 일 대일입니다.
맞서 싸울 때다.
피즈와 제이스 일 대일 대전이죠. 자, 근데 저는 옛날부터 좀 말했어요. 피즈는 좀 쉬워요. 쉽, 쉽게 가기보다는 쉬, 쉬운 건 아닌데 제이스가 조금 더 유리한 건 맞습니다.
언제든 준비돼 있어.
피즈한테 좀 이-, 힘들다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네, 제이스 쪽이 못하는 거예요. 제이스가 잘하면 제이스가 이겨요. 피즈 제이스는.
태양을 향해 가자.
그리고 피즈라는 상대를 잘 몰라서 지시는 겁니다.
뒤돌아보지 마. 내가 길을 열어줘. 언제든 준비돼 있어. 천둥의 힘을 느껴라. 후끈 달아오른다. 미래를 마주하라.
땄네요. 따 죽었어요 이미 저건. 좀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당연하죠. 일 위끼리인데 이 정도 수준은 돼야 시청자들이 볼만하지 않을까요? 서로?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그지. 음, 음, 음. 그리고 저 피즈님이 제이스를 좀 모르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잘하는 것도 있는데 피즈님이 좀 많이 몰라요, 제이스를. 저는, 저는 다 하기 때문에 피즈가 어느 타이밍에 어느 타이밍에 하는 딜교 그, 그 정도는 알기 때문에 네, 조금 제가 좀 많이 유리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어, kiting이 히히 좀 평타 많이 못 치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치고 싶어 하시던데.
님, 시청자들이 캐릭 바꿔서 하자는데요. <laughs> Go go? 재밌겠네요, 이것도. 리얼 재밌긴 하겠네요. Rematch 갑니다.
내가 혼내줄게.
아, 이것도 이기면 예의가 아닌데, 아, 진짜.
자, 빨랑 가자.
제이 상대할 때는 그게 아니죠. 이거죠.
근데 이것도 아닌데 고민입니다. 청갑옷도 좋고 플라스크도 좋거든요. 청갑옷도 좋고. 아, 이것도 이기면 예의가 아닌데. 제가 한 피즈 하는구만. <laughs> 당연하죠. 청갑도 좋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청갑이 좋을 것 같은데 플라스크도 많이 좋을 거예요. 아, 근데 성갑도 아하, 아, 고민이로다. 천갑이 좋을까 플라스크가 좋을까? 이 정도가 무난하지 않을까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분 선택장애. <laughs> 음, 자, 지능적으로 생각하면 플라스크가 좀 더 좋을 것 같지 않을까요?
첨벙 첨벙.
아니다. 둘 다 좋겠다. 그래요? 그쪽 방보다 방이랑 분위기가 다르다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떤 분이?
<laughs> 고기 고기 물고기다.
고기 고기 물고기다.
야!
일 렙 때는 못 찍더라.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이 찍는 게 나을걸요?
안 무셔.
아, 어색하다. 진짜 맨날 제이슨 하다가 이거 하니까.
무서운 상어가 먹이를 노린다.
무서운 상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먹이를 노린. 역시 청갑해도 데미지 박히는 건 똑같아.
헤엄쳐 갈까나? 준비됐어.
바람 좀 본 적 있어? 흐름 바뀌었다고.
흠, 구체에 힘이 없는데 저분?
못 따라잡을걸?
광야 경계.
짱물이 녹아버리네.
네, 갈게요. 밀어주시네. 가시라고. 이건 이겼다.
공격이다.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점멸을 빼면 마나도 없네요, 저 친구.
퍼스트 블러드.
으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지지. 제이스는 숙련도에 차라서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제가 이긴 걸로 하도록 하죠. 아,
Pull my heart out of my chest, train my mind so I forget. Sink your teeth into my bones, dig me out and fill the hole.
죄송하네요. 예의가 없습니다.
Tear me apart, tear me apart.
제가. 제가 좀 예의가 없는 사람이라 아, 죄송하네요. 저 이게 너무 예의 없지 않은가. 네, 이건 좀 저주하는 건데 자존심 싸움이라서 제가 좀 자존심이 좀 있지 않습니까? 네.
Watch it burn. Tear me apart, tear me apart and watch it burn. All that's left is a window to my soul. Come and get it.
아, 네. 카레빵님 별풍선 오십 개. 아, 클래스 있는 게임 잘 봤습니다. 오늘 재밌게 방송 잘, 잘 봤습니다. 네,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런 의미로 별풍선 오십 개 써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처음 오셔서 네, 재밌는 게임 보시고 별풍선까지 감사합니다. 네, 앤슨마인드님도 다섯 개 감사하고요. 프로 지향이 아니고 이미 프로입니다. 자, 오늘 녹화는 일단 여기까지. 네, 재밌는 녹화입니다.